다시 들어가죠. 어디까지 했더라? 일곱 색깔 해안. 세이브 크리스탈스는 오케이.
월드 오브 파이널 판타지로 바꿔주고.
갑시다.
오늘 하루 사이에 팔로우가 많이 늘었네요.
그러네요. 용의 계곡 연결해주고 갑시다.
なんだか転んだら怪我しそうなのです。
상자다. 상자 열어줘야지.
남자라면 상자는 열어야 합니다.
빙석.
そんな体張ったギャグいらないから。
또 어떤 몬스터가 있나?
여기선 돌 포켓몬이 나오지 않을까요? 롱스톤?
이 눈알은
저 빨간 누나는 처음인데?
얜 처음 보는 애다.
저거 써야죠. 라이브라.
블러디 레드. 한 명으로 만들어보자.
스킨만 바꿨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다른 애들 다 잡으면 되네요.
쉽네.
속는 셈 치고 화빙 내 삼속성을 준비해주세요. 왠지 속는 거는 아닐 것 같은데? <laughs>
화빙네? 화랑 빙은 있는데 뇌도 필요해?
뇌는 지금 우리한테 저기 없는데? 아예?
아, 뇌가 아예 없어.
포켓몬이 없는데? 아, 포켓몬이래. 파켓몬?
파켓몬, 미라주가 없죠, 지금?
<laughs> 파켓몬이 없는데?
뇌 쓰는 애가 있었나?
네스는 없지 않아?
아예 먹은 기억이 없어.
잡읍시다! 잼 던져!
얘가 뇌일 수도 있지. 아이,
아, 오, 됐다.
됐다.
잼포액 성공.
데스컬. 아, 데스컬이 혹시 있을 수도.
아, 데스컬한테
눈 아래 날개가 달린 미라죠. 큰 눈을 이용한, 아, 큰 눈의 스킬과 화속성 마법이 특이 아예 화야해. 성인이라면 토마토 생각날 듯.
왜?
단정하지 마.
<laughs> 토마토 저런 색 아니잖아.
그러니까. 안 데려가.
맞아, 못생겼어.
불은 이미 있어.
그리고 못생겼어. 포켓몬으로 명칭이 굳어진 건가? 아, 파켓몬.
데스컬 봐야겠다.
와켓몬이랑 비슷한 거지. 아, 요즘은 다 포켓몬 하는 게 몬화하는 게 추세인가? 와켓몬도 그렇고?
그런가벼.
와우는 와켓몬 때문에 한다며? 요즘.
다크.
없는데?
아, 없잖아, 얘. <laughs>
버려, 버려. 내 속성 없네.
내 속성 있는 애가 없어. 얘도 없으면은.
파판몬.
일단 이렇게 가야겠네, 뭐. 내일 뭐 여기서 얻을 수도 있겠지.
상자다. 못 올라가고.
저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なんか本当に危なっかしい道ね。
아,
오, 날아갈 수 있겠다.
こりゃ
핫! 오, 목이 짱이야.
모글이 힘 짱짱 세.
저렇게 조그만한데.
ほんとそういうの。
아,
귀찮게. 잡아, 그냥. 다 죽여.
다 없애버려!
눈보라.
아, 그래, 쟤 화염이니까. 오, 아니네?
얼마 안 다네?
강하네? 화염인데 저기 센가 본데?
아니, 전체가 없어가지고 그게 문제야.
그니까.
죽음의 불이다! 아이, 미스 났어.
아,
LP 없어?
아, 없어, 없어, 없어.
실러, 실서했네.
케알.
헤알,
우리는, 뭐지? 지금 무슨 거야?
프로텍트? 뭐야?
오! 아, 망각의 시선!
귀찮게. 어차피 됐다.
망각의 시선은 기술을 다 잃어버리게 되죠. 아,
평타로 패 죽이면 돼요. 피도 많아, 어차피.
맞아, 없애버려, 없애버려.
아, 피 무지하게 많네, 쟤. 볼땡이라서 그런지.
勝利だね。
Good. 아, 돈 10,000원이나 있네. 내려가고.
먹고, 피닉스의 꼬리.
피닉스의 꼬리.
솔직히 별로다.
별로 쓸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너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왔는데 겨우 피닉스의 꼬리 주다니. 이거 둥지인데?
오, 하이 포션.
하이포션.
이건 좀 필요할 수도 있죠.
나중 가면.
지금 피가 다 1000이 넘기 때문에.
분명 매칭에서는 평범하게 1인분이라도 하는데, 네, 역시 시청자분들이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기 용 있다.
なんで竜
용이 있다고?
저기 옆에.
って感じが強い のかさっぱりだけど、
잡으러 갈까?
죽는 거 아니야, 이거?
ミラージュがだんだん強くなってるのは
<laughs>
내 생각에도 죽을 것 같다.
確か かも。
죽을 각이야. 엄청 세 보여.
警戒心を 利用して みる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까 우리 그 전에 빅용한테도 흠씬 맞고 죽었는데.
といいと思うのです。
여기에 용이 있다는 것만 알아두면 돼. 용이 있다는 것만 알아두면 돼.
맞아. 나중에 잡으면 돼, 나중에.
나중에 잡아.
좋아. 파이라. 크로스 슬래시 쓸까?
한번 써봐.
아, 뭐야. 1인이야, 이거? 아, 개별이구나.
에이.
눈보라, 눈보라.
근데 얘네가 다 저항이 있어서.
그러네. 아, 그 망치 드는 데 없어지니까 전체 공격이 한 몇 개 사라져가지고 힘든데, 이게.
시참하시는 분들이 다들 3인분씩 해서 그렇다고.
잘 가라. 역시 파이라 쎄. 라이브, 최면술.
근데 막태님 그거 잘 생각해봐야 돼. 모두들 3인분 한다는 건 자기 자신도 그렇게 3인분 한다는 거로 좀 올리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깐요. 아, 죽어라! 언제 망각 걸렸어?
할 줄 아는 게 없어.
어,
망각이 시성.
頑張ったよな。
레벨은 잘 오른다. 근데 우리 이거 어느 정도까지 온 건가요, 지금?
네.
그것도 궁금하네.
3文字合ってるだけでもすごいかもだけど、違いすぎる。
저를 제외했을 때예요. 저는 아닙니다.
よく俗世間なんて言葉知ってるわね。
아니잖아. 왜 그래. 게임 트레이너면서. 그치?
맞아. 게임 트레이너.
<laughs>
ないわよ。てか話が進まん。
어? 밑에 저거 있다.
상자.
먹어, 먹어. 에텔?
에텔.
오, 에텔은 좋죠.
てか話が進まんわ。
이렇게 에텔을 써본 적이
네, 안녕하세요.
에텔을 써본 적이 없네.
사실 에텔이 사실 잘 안 쓰게 돼.
만능약. 어디로 가야 돼? 이상하네. 내다. 내용이야.
오! 오, 엄청 이뻐. 그리고 내 엔딩 볼 때쯤 어느 정도 된 건가요?
어.
아직 멀었나?
상태 이상을 만들어보자. 상태 이상? 아, 수면. 수면 있으니까 수면 써야겠다.
아, 수면 있어? 우리한테?
쟤 누구야? 쟤 때문에. 아, 얘는 아니고.
밑으로 내려봐.
얘 말고 여자애가 가지고 있어.
아, 진짜?
어. 죽음의 부리?
지금 해브리! 오!
뭐야?
상태 이상 걸렸는데?
뭐야? <laughs> 아, 독 걸렸어, 지금.
여기다 수면을 한 방 더 뿌려. 그러면 두 배 되잖아.
맞아.
오, 얘네 쎄!
아이씨, 아이씨, 엄청 아프네. 최면술, 최면술. 지금 걸린 애가 얘인가? 누가 걸린 거야?
피 적은 애가. 아, 여자애가 좋은 게 피가 잘 차서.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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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맞아. 저기 있어가지고 회복 때문에.
얜 케알라 써야겠다.
케알라.
라네 올려, 올려!
먹자, 이제.
저희가 그래도 파판 시리즈는 진짜 많이 해주네요.
유후후! 네, 먹었다!
그리고 얜 귀여우니까 쓰자.
그래, 맞아.
얘 왠지 플라이도 있을 것 같아.
누굴 빼지, 그럼?
아, 이거는 플스4 게임입니다.
네. 플스 4 게임.
지금 30 후반대에서 40 초반대 정도 플레이한 거다. 오, 많이 많네요, 생각보다. 다행이야. 우리가 원래 처음 생각했을 때 되게 길 줄 알았어, 이 게임.
그러니깐요. 한 3분의 1 했네, 그럼.
플스4에서 나온 혹시 파이널 판타지라고 하는 걸출한 RPG의 외전이죠.
네. 몸의 절반의 네온인 드래곤. 뇌속성 스킬을 많이 사용한다. 드래곤을 탄다 생각하면 이제 두근두근하지 않나요? M 사이즈 내에는. 이름을 안 지워줘. 누구를 빼지?
데리고 가고 못생긴 애를 빼.
베비모스 이런 애 안 쓰긴 하는데.
아, 클로라이트!
아, 그래. 클로라이트 빼자.
클로라이트 안 써, 솔직히.
그래, 클로라이트 빼자.
M이네, M. 그럼 저거 누구한테 껴주나?
데스를 빼야 되나?
데스를 빼야 되는데, 그럼? 데스컬을 빼? 데스컬한테 냉기 마법 있었나? 아, 맞다. 얘한테 냉기 마법 있지.
아, 얘한테 냉기가 있어. 그러면은 잠깐만요. 작은 사이즈로. 아, 안 되구나. 매니 M이라서 안 되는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데스를 빼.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네.
데스컬을 빼죠.
눈보라 있으니까. 아이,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뭐하니?
스파크 드래곤.
귀엽다. 머리에 올린 것 같지 않아, 이제.
맞아. 공중에 둥둥 떠다녀.
공중에 둥둥 떠다녀. 뭐지? 목 디스크는 안 걸리겠어. 이상하네. 유튜브 스트림 양호 상태만 계속 나오는데, 지금. 보면은. 근데 약간 끊긴다고? 역시 화질이 너무 좋아서 그런가 봐요. 근데 방송하는 데는 문제 없는 것 같네요.
에이, 한 바퀴 돌았네, 그냥. 다 죽어, 다.
여긴 추천 같은 거 없나요? 네, 여긴 추천 같은 거 없습니다.
네. 추천 같은 게 없네요.
네. 팔로우만 해주세요. 팔로우만.
파일 하나 먹어라. 눈보라!
아, 제 기술도 없어가지고 지금 마법도 못 쓰는구나.
어우, 어우, 위험해.
오, 야, 흠치 맞았어.
아, 쟤 뭐 때리면 알아서 망가지 걸리네, 그냥.
아, 재생도 없어진다. 데스 빼서.
아, 그러네. 맞다, 재생 걔한테 있었지?
아, 이거 빼기 아까워. 데스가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어어어.
힐 셔틀.
아, 이러면 계속 못 때리. 오, 아!
아, 결국 최악의 상황이 오고 말았어.
다행이다. 오.
오, 위험해. 올려, 올려!
올려, 올려! 다 망각이야.
패 죽여, 패 죽여.
끝을 내!
평타는 올랐다. <laughs> 용 드래곤 끼워가지고 평타는 올랐네. 휴, 다시 가죠.
괜히 한번 삥 돌아서.
属性耐性の話が途中だったわよね。
아, 역시 뭔가 내성 있는 애들 있나 보다.
もういいっての。
어?
상자.
상자.
모그리타 가자.
레벨, 그 용 오르지 않았니?
몰랐겠지?
기술 한 개라도 찍은 게 낫지 않아?
아야야야야야, 아이, 뭐야.
뭐 하는 거니?
<laughs> 기술부터 찍자. 레벨 7이네.
그러니까 한 번에서 빡 오르네요, 역시.
썬더라.
오!
오, 썬더, 기본, 대박이네.
썬더 라야? 그냥 썬더가 아니고? 별만한데?
또 뭐 있냐?
내 속성.
변환? 데미지를 받았을 때 AP가 회복된다. 아, 번개 저걸 맞으면은.
오, 썬더
마법 데미지, 오, 썬더 브레스가 있어. 전체, 이렇게 가야겠다, 얘는.
짱이야!
이 위에는 뭐야? 공격을 받으면 때때로 반격.
쇼크.
다 좋은 거밖에 없는데, 얘는?
이렇게 밑으로 가는 게 근데 더 빨라.
일단, 이렇게 밑으로 가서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나중에 찍죠. 레벨 24 이상이면 이것도 바로 가네. 이렇게 일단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여유 되면 이리 와서 쇼크스파카 찍고 싶다.
우선은 아래로 가는 게 정답이네요.
예, 맞아요. 여기 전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렇지. 전체 기술을 빨리 얻어서 빨리 저거 하죠. 사실 내 속성 스킬만 있으면 나중에 특정 몹이랑 붙을 때만 끼셔도 된다고. 근데 그냥 좋은데?
썬더 전체 저기 있어가지고.
썬더라도 있고.
여자애가 너무 독식인데, 전체 공격이 이름. <laughs> 케아레시아.
아, 여자애가 독식하면 안 좋은데.
이 눈보라도 가지고 있고 지금 저것도 가지고 있어가지고.
아이, 또 싸우네. 지금 한 44, 50% 했으면 요번 주 안에 끝나겠다, 이거. 그치?
그러니까. 썬더라가 아니라 눈보, 모르지.
다 끝나면 뭐 하지?
그 사이에 뭐 게임 뭐 나오면 사야지 뭐. 에이, 없네.
때려, 때려.
힐! 지금은 케알라다.
레네 올려, 올려! 지금 아직 레벨도 낮은데 저 정도면 엄청 센 거지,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Good.
오케이. 짜식.
끝나면 잠시 동안은 베라 전문 방송을 하자. 뭐 그것도 나쁘진 않아. 우리 쪽에서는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뭔가 베라 네임드들이 몰려올 것 같은 느낌이다. 그런가? 배틀나이트 방송이 그렇게 없어요?
빠샤.
やったな。
좋아, 레벨 막 올라가고 있어.
炎のダメージ を減らすことができるのです。
배틀이 정말 좋아. 트로피 하나 땄네요.
몇 개 없긴 없네. 뭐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요거 끝나면은 그러면은 그렇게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저희 입장에서도 돈 아낄 수도 있고.
그렇죠. 몽글몽글꽃.
見事なディフェンスなのです。
당장 뭐 살 게임이 아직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やっぱ 欲しいものあげないとダメか。
なるほど。
화이트데이 나온다고 그러지 않았나?
12월에 나오지. 어우, 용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는.
오, 야, 큰일 날 뻔했어. 야, 심심하면 용이야.
아, 잡아야지 상자를 먹을 수 있구나.
とにかくここらのミラージュをジェム化すればいいってことだろ。
야, 저기도 있어. 야, 흔한 놈이었어.
아, 이거 잡아야 되는 건가 보다.
잡아야 된다고?
왠지 몽글몽글 그게 저 용을 잡은 다음에 뒤에 있는 상자에 나올 것 같지 않아? 아니, 그냥 여기서 줄 수도 있겠다. 아, 뭐야.
배우
아, 만났어, 결국.
ちょっと待てよ。
<laughs> 그 용 만났어. 아!
썬더를 쓰는데?
위에 쟤 올라가 있어, 저거.
저 용이 설마 저렇게 되나?
몰라?
붉은 용으로 되나?
그럴 수도 있지.
배우도 400명인데 종접이면서 몇 달을 하셨으니까 해야 된다.
레드 드래곤이야, 저거. 얘 이제 불에 강할 것 같은데. 레드 드래곤이라서.
그럼 눈보라?
지금 블리자드를 먹이고 있어. 눈보라도 한번 써보자. 얼마 더 많이 달아?
오!
오, 크리 터졌어요.
아니, 걔가 눈에 그 얼음에 약하네.
그러니까 레드 드래곤에서. 오야, 대피단 거 봐라.
이거 아이템 써야 되지 않니?
이거 써야 돼. 포션, 포션.
얘는 무조건 케알라. 케알라! 우와!
트위치가 아직 익숙치 않다. 언젠간 익숙해지실 겁니다.
죽음의 불이!
설마! 안 되네. <laughs>
아, 반격당했어. 아, 눈보라! 오, 야, 죽었어. <laughs> 왜 이렇게 세?
너무 센데?
아, 레벨업 좀 해야 되나, 이거? 올려, 올려.
오, 다행이다.
아이템 써야겠다.
하이포션 써, 하이포션.
일단 얘는 힐하고요. 쟤는 하이퍼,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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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얘가 하이포션 써야 돼. 지금 얘 여자야.
아, 얘 여자애구나.
하이포션 쓰죠.
10개나 있네.
얘는,
케알라.
얘가 지금 불에 약해. 그리고 여자애가 지금.
그러니까.
세 보이지만 사실은 잡먹급이에요. 약하지는 않지만. 블리자도 불에 약하죠.
죽음의 불이.
안 터지네.
아, 안 터지.
즉사 좀 터지지.
안 터져, 안 터져. 죽음의 불이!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데스 끼는 게 더 낫겠는데, 지금은. 야, 피 채워야 된다.
뭐지? 실수했어. 이상한 거 눌렀다. 아!
뭐 했어?
따로따로 눌렀어.
따로따로 눌렀어!
흔들린다. 꽉! 쟤 살려야 되나? 아야, 쟤 빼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근데 제가 약해서 제가 빠지는 편이 훨씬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블리자가 저거에 불에 약하니까.
불에 약해가지고.
근데 제가 없으니까 피가 없는데?
아유, 이거 뭐 죽을 것 같네, 이거.
다 살려야겠는데.
아, 620밖에 안 돼. 아, 살려봐, 일단 살립시다. 올려, 올려. 어우, 진짜 많이 나네. 얘 뭐,
아이템 먹어야 돼. 화!
얘가 근데 불이라서 이게, 의미가 없어.
아, 아니구나. 그럼 안 되는구나. 쟤 잡고 싶다.
안 무너지네.
아, 잘 버틴다.
아, 크리티컬까지 터졌어. 때려, 때려!
눈보라. 아, 뭐, 어, 블리자드가 더 많이 달아.
아, 누구보다 블리자드가 훨씬 많이 다는데?
어, 흔들린다. 아, 제발.
떨어져!
이렇게 된 거지. 잡고 싶은데, 그냥.
떨어졌다!
오케이!
다른 애부터 먼저 잡어.
맞아, 맞아. 잠깐만. 얘 일단,
다른 애부터 잡어. 레드 드래곤 말고.
파크 드래곤부터.
다 한방감이네.
잡자, 잡자.
라이브라.
라이브라, 라이브라.
물 속성이 약하네. 얼음 속성이랑.
크리티컬 공격을 맞춰보자.
아, 야, 이거 너무 잡기가 힘들잖아.
일단 피를 채워줘야겠는데? <laughs> 잡으려면은? 오!
그냥 죽인 게 낫겠는데? 크리티컬 언제 터질지 어떻게 알아?
얼음 맞추면 터지지 않을까?
그거 크리티컬 아니야.
아닌가?
속성 약하다고 위크야, 위크.
아, 그거 뜨는 거구나.
크리가 아니야. 크리티컬 따로야.
아, 잡아야 되나, 그냥 이거?
알아서 해봐. 야, 적편한테 지금 힐 주고 난리 났어. 저거 하나 잡기 위해서. 여보, 아니야.
아, 죽었네.
위크야, 위크.
<laughs> 아,
저는 숲에 있던 크레바스에서 물속성 몹을 데려와서 쉽게 잡았지만 사실 물속성 그 뭐지 상어도 있고
어, 맞아. 우리도 있긴 해. 물 쓰는 애가.
過程を理解してないのに。
이것 봐. 크리가 아니라니까. 하이포션.
아, 용 다 잡으러 다니네, 이러면.
용 뒤에 있나 보다 진짜로.
음.
誰も舐めたくないのです。全然いいセリフじゃないし、いいことじゃない。
아, 이 용 잡고 뒤로 쭉 하면 뭔가 있을 것 같기도 하네.
와, 세 마리야?
야, 이거 저거 쓰면 되겠다. 눈보라.
그래야겠다. 어, 많이 달아, 많이 달아.
오, 야, 그래도 따로따로라서 지금은.
어, 할만하네요. 예, 케어로 버티고.
좋아, 좋아, 좋아.
다행이다, 불 안 써서.
한 마리는 그렇게 세지 않아.
아이템 써줘야겠다.
자, 피가 없어.
얘로 아이템 써주지 말고
얘 누구냐? 오케이, 눈보라. 그리고 얘는 아이템.
아이템 써줘야 돼. 아, 잠깐만, 저거 써, 저거. 아이템 말고 세이버 힐.
아, 맞다. 아, 걔 안 껴놨구나. <laughs> 안 껴놨어.
아, 뭐 한 거야! 어쩔 수 없는 아이템 써줘야지 뭐.
렌을 올려, 올려. 아, 평탈 때렸네.
아, 눈보라 썼어야 되는데.
아우.
오, 미스. 케알. 왜.
헤알. 눈보라.
채팅이 시간차가 좀 나는군요. 네, 맞아요. 트위치는 채팅이 시간차가 조금 있습니다. 그게 단점인데 대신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최고의 화질이 있잖아.
그렇죠. 아, 일단 눈보라까지 좀 때려야겠다. 어차피 한 방이네.
아, 오. 요번에 눈보라 쓰면은 쟤 한 마리 잡히겠다.
케알 써주고. 눈보라.
눈보라!
굿.
근데 툭 쳐주면 끝나겠네요.
잘 가라.
그렇지!
こんなもんだな。
오, 경험치 잘 줘. 4,500이나.
이거 게임 장르 바꿨는데 우리? 파이널 판타지로? 새로 고치면 하셔봐. 바뀌어 있을걸?
네.
우리 바꿨어.
全然いいセリフじゃないし、いいことじゃないから。
나가는 길이네, 이건 그냥. 저쪽 상자 먹으러 가야겠다.
굳이 다 먹을 필요가 있을까? 저거 치워도 내 생각에는 그냥 전설의 포켓몬이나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전설의 포켓몬.
이거 후원해도 딱히 나오는 게 없네요. 아, 진짜 후원하셨어? 사실 그거 우리가 설정을 해줘야 돼.
네, 우리가 뭔가 설정해줘야 돼. 나오는.
우리가 뭔가 설정을 해줘야 돼. 근데 이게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어서 그게 계속 뜨면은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안 해놨었지. 내일 설정을 해놓죠 뭐.
블리자드.
이게 웹페이지 기반이라서 그런지 그 뭐지, 저게 잘 안 뜬, 바로바로 딱 변경이 안 되나봐.
돌팔매.
얘 이렇게 뭉쳐있는 게 더 무서워, 그치?
아, 피가 너무 많아가지고. 얘 진짜 이거 KR 셔틀이다. 할 수 있는 게 KR밖에 없어.
오, 크리티컬 떴는데, 아! 아!
근데 뭉쳐있을 때야.
아! 뭔가 쏘는 맛이 부족하네요.
아니, 왜 이럴 때 크리티컬이 터져? 아까나 터지지. 어우, 야.
원래 막 음성 같은 거 뜨게도 할 수 있고 막 그러던데.
네, 되게 설정은 많아.
근데
더 화려하게 할 수는 있어. 아, 아까 떴으면 먹을 수 있었는데. 아,
그거 다 프로그램을 설정하는 거야. 이거 트위치에서 해주는 게 아니라.
아 진짜? 일일이?
나도 처음에 트위치에서 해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유후.
Good!
勝利だね。
좋아, 레벨업을 잘하고 있어.